춘향아, 언니랑 산책 갈까? 어? 산책 갈까? 아이고, 그러면은 춘향이 먼저 하고 올게, 영철아. 누나가 둘을 한 번에 못 시키니까 춘향이 먼저 하고 올게. 아, 춘향이. 춘향이 이리 와. 춘향이 이리 와. <laughs> 춘향이는 먼저 갔다 올게, 영철아. 아, 아니야. 영철이 조금만 기다려. 누나 얼른 돌고 올게. 향아. 춘향아, 같이 가! 춘향아!
아이, 우리 뚱뚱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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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다 왔어?
또 하네. 춘향이 산책 또 하네. 영철이 여태 기다린 거야? 무시돌, 무시돌. 영철이 저기 있었네, 영철이. 못생겨도 맛 좋은 고구마. 고구마. 영철인 가지가 고구마. 옳지? <laughs> 너무 뜨겁나? 불타는 고구마야, 아직도? 누나가 만지기에는 그냥 따뜻한 정도인데 <laughs> 불타는 고구마. 오씨. 와, 춘향이 그렇게 맛있어? 집으로 갖고 갈 거야? 집으로 가져갈 거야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자자자. 오씨. 옳지. 오씨. 불타는 고구마.
고구마. 와, 삼용이 고구마 잘 먹는다.
뭐 이거 달라고? 이것 때문에 영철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? 에이, 안 돼.
영철이 아까 불타는 고구마 먹었는데.
어, 기다려야지. 깨. 그렇게 맛있어? 눈물까지 흘리네. 응? 맛있어서 눈물까지 흘려. <laughs>